안녕하세요 여러분, 뱅뱅입니다. 오늘은 삼 년 만에 수강 신청을 하는 날이고요. 새 노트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지금까지 수강 신청을 실패해 본 적은 없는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긴장이 살짝 되네요. 이렇게 아이디랑 비밀번호까지 다 쳐놓고 대기하고 있고 옆에는 네이버 시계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수강 신청은 열 시니까 저는 그 전에 슬의생을 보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장기 좋지? 좋으면 좋다고 말해. 비밀로 할게. 아니야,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오 분 남았음. <laughs> 일 분 남았. 대기. 대기가 왜 자꾸 뜨는 거야? 전공은 이제 막혔다. 근데 네 명 듣는 수업을 그렇다고 들을 이유는 없잖아.
그치.
하, 전공이 먼저 찰 줄은 몰랐다.
몇 학점 듣는데?
어, 지금 신청한 건 십이 학점. 전공 하나에서 십오 학점 들으려고 했는데 전공을 하나 놓쳐서 십이 학점인데 그럼 너무 아깝잖아.
그치.
어차피 교양을 나중에 들을 거 교양을 미리 하나 더 듣는다 생각하고 찾고 있다.
음, 나 어제 다 성공했지롱.
니, 그니까 아, 미치겠다.
그래, 열심히 해라. 왜 안 끊어?
어, 니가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미치겠네, 미쳐버리겠어. 하! 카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다. 아, 에스디카드가 자꾸 오류가 나서 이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다 날라가 버렸어요. 석상 석상. 재료는 감자, 당근, 돼지고기, 하나는 찌개용이지만 들어가면 똑같으니까. 그리고 썩기 일보 직전인 집에 있는 양파, 그리고 카레가루. 매운맛이랑 약간 매운맛 중에 고민을 하다가 석박지가 굉장히 맵기 때문에 약간 매운맛으로 골랐다. 하! 일단 야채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다. 하! 하! 감자와 당근 껍질을 다 벗겼고 이제 칼로 썰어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사실 초능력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 주먹으로 감자와 당근을 썰 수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하! 어때요 여러분? 대단하죠? 그러면은 일단 감자와 당근을 먼저 볶아주도록 할 건데요. 안 넘어지겠지? 불안불안하다. 근데 여기 고기랑 양파가 들어가야 되는데 냄비가 벌써 이렇게 꽉 찼다고? 감자랑 당근이 볶아질 동안 저는 양파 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후, 세상 조용. 자, 감자랑 당근은 잠깐 옆으로 치워놨고 고기랑 양파를 살짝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냄비가 자리가 없어서 뭐가 의미가 없어요. 손 씻었구연. 와우, 고기 냄새. 나 손이 왜 이렇게 커졌지? 카레가 주가 아니라 감자와 당근과 양파와 고기를 먹기 위해 카레를 먹는 느낌? <laughs> 뭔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건더기가 너무 많음. 일 번 그냥 끓인다. 이 번 큰 애들을 꺼내서 썰어낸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근데 계속 끓이다 보면은 익지 않을까요? 일단 물을 좀 따라 볼까?
그리고 카레가루를 뿌려볼까? 뭔가 약간 실험이 되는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보자. 이러고. 그지? 넘치기 시작했다루. 근데 때깔은 아까보다 좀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아닌가? 이런 약간 거품스들만 좀 이렇게 걷어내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아주 작은 희망사항. 카레를 더 넣을까요? 뭔가 너무 묽지 않아 지금? 오십 밀리리터 추가! <laughs> 이러다 무한반복되는 거 아님? 바나나 안 사길 잘했다. 저는 원래 카레에 바나나를 넣어 먹거든요. 근데 여기에 바나나까지 있었다가는 완전 난리 난리 물난리. 어? 근데 비주얼 좀 괜찮아지지 않았어요? 오, 괜찮은데? 그냥 계속 끓이다가 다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에이,
당근 좀 덜 익은 것 같은데?
안 짠데?
그러게 좀 싱거운 것 같은데 오히려?
음. 근데 뭐 김치랑 먹으면 딱 되겠다.
다음에 그래서 가면 빈백이랑 빈백 앉아서 책 좀 읽게.
음, 음,
아니 근데 <laughs> 영상 찍었거든? 또 에스디카드 오려놔서 날라갔음.
음. 음?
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와, 이번 달 진짜 소비 안 했다.
연습 왔다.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대단한 거라고. Just my way, just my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Yeah, I'm just twenty. 나는 꿈이 크지. I am just twenty. twenty, twenty, ooh, ooh, twenty, twenty, ooh. 난 있지, 용감해. 몰랐어 거침없이. Make something crazy, crazy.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Yeah, I'm just twenty. I am just twenty. twenty, twenty, ooh, ooh, twenty, twenty, ooh. 난 있지, 용감해. 몰랐어 거침없이. Make something crazy, crazy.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Yeah, I'm just twenty. 나는 꿈이 크지. I am just twenty. twenty, twenty, ooh, ooh, twenty, twenty, ooh. twenty, twenty, ooh, ooh. I am just twenty, twenty. Make something crazy, crazy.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Yeah, I'm just twenty. 나는 꿈이 크지. I am just twenty. twenty, twenty, ooh, ooh, twenty, twenty, ooh. Make something crazy, crazy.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Yeah, I'm just twenty. 나는 꿈이 크지. 태엽 따윈 없어. It's okay, I'm gonna make it. 뭐든지 할 수 있지. 기다려본 예수.
아, 힘들어. 제가 요즘에 너무 케이팝 신곡 안무만 하다 보니까 신곡 따라잡는 속도도 너무 힘들고 약간 재미도 없고 이래서 좀 이렇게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곡들 찾다가 이 춤을 추게 됐는데 너무 힘드네요 진짜. 아, 잠깐만 쉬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따매 힘들다.
I love myself, love me, love me, love me. Yeah, I'm just twenty. 나는 꿈이 크지. 태엽 따윈 없어. It's okay, I'm gonna make it. I am just twenty. twenty, twenty, ooh, ooh, twenty, twenty, ooh. twenty, twenty, ooh, ooh. I am just twenty, twenty. Make something crazy, crazy.
연습 끝났고 놀랍게도 이따 열두 시에 당근마켓 거래가 있는데 제 첫 당근마켓 거래여가지고 기회가 된다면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떨려요. 제 첫 당근 거래 잘할 수 있겠죠? 하, 좀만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우를 살피고 건너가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맞으시죠?
네. 어, 거의 새 책인데요?
네, 새 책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금방 그냥 다 팔려요. 지금 아, 그렇게 팔렸어.
<laughs> 과연 그는 내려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 솔직히 이거 출장비 줘야 되는 거 아이가? 여기 온다 왔다 갔다 하면 십만 원 넘게 쓰는데.
그래.
아, 이거 나 내 사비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니까 나는 아니 그래서 나는 네가 당일날
무궁화 타고 내려가는 거 좀 에바겠지?
몇 시간 걸려? 다섯 시간? 야, 그러면 지금 출발해도 내일 도착해. 태화강역으로 가잖아 또.
어.
그니까.
아, 개에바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네, 감사합니다. 귀엽네. Cheers. Cheers. 음, 맥주를 너무 오랜만에 마시네.
술을 오랜만에 마셔.
그치. 집에서 그냥 편맥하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밤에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네.
아, 맞아.
어, 그래서 잘 안 먹겠지.
단 거 다 늙어가지고.
아, <laughs> 다 됐지 뭐 이제. 근데 갈수록 시간이 너무 빨리 가지 않나?
어, 맞아.
맞지? 진짜 이러다 또 서른 되고.
어른들이 말 틀린 게 아니다, 그냥. 나이 먹으면 더 빨리 간다 하더라.
그니까. 와, 정철이 진짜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윤성이.
현진이, 누구지?
와.
범천이.
마, 맞아, 범천이. 너무 신기하다. 벌써 막 일을 하고. 걔네는 내 머릿속에 아직 그 중학교 그게 마지막이잖아.
어.
그니까. 그래서 약간 너무 신기해. 옛날에. 맞아. <laughs> 그냥 옛날 얘기하면 너무 옛날 사람 같잖아.
뭐야?
한 번에 붙은 거네, 그러면?
그치, 일 차 붙고, 일 년 뒤에 이 차 붙고.
와, 대단하다, 진짜.
쉽진 않다, 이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피자 개 맛있겠는데? 와, 피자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사진밖에 없다, 진짜.
그치. 오, 피자 너무 맛있어 보이고요. 음, 파인애플 피자 싫어하진 않는구나.
응, 있으면 먹지.
어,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싫어하잖아.
엄청 싫어하지.
음, <laughs> 그니까.
물어봐야지.
그래서 물어봤는데 다행히 상관없다고 해서.
난 솔직히 웬만하면은 뭐 안, 안 따져.
민트 초코는?
그건 상관없어.
어, 진짜로? 음, 좋구만.
민초도 상관없고요. 고수 또 넣어서 먹고.
진짜로? 난 고수는 못 먹어.
아, 진짜?
음, 음.
처음 가봐.
네, 감사합니다. 음. 술이 먹고 싶었쥬.